그러니까 원래 이 게임을 하게 된 게 공포 영화 이런 거 좀 좋아해가지고 한 거라
시추 없음.
최초에는 소우 콜라보 때문에 이 게임을 시작했어요.
마브.
헌트 예스네. 토끼, 토끼. 짝집 올까?
오케이.
짝집 왔어요. 짝집 돌. 나 안 들킴.
어그로요?
안 들킴.
아, 오케이.
근데 이거 기도해도 소리 안 들리죠?
짝집 돌아서 아래로 가는 중. 가입님 어그로다.
나야? 아,
어?
어우, 오씨, 뭐야?
이거.
어씨, 이게 맞는다고? 잠깐만, 조졌는데? 안 돼, 조졌어.
조졌네, 이거.
아이, 조졌어. 바로 걸린다.
원감 터졌어요. 원감 마브.
영친. 토고와?
원감 마브 영친.
토고 영친?
집착자를 조질 가능성.
흰집 도는 중. 계속 밖에 그냥 교정 잡으세요, 좀.
아,
아, 오셨네, 이미.
완벽한,
이거 힐 하시죠?
네? 뭐야?
기도 성공한 거임.
어.
예, 무조건 일로 올 것 같은데?
이거 괜찮겠어요?
이거로.
노미던데?
짝집 아오지로 바로 갈 거임.
아이고.
어허.
사악함이 있으셔야 될 텐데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사악함? 이게 뭐지?
아오지.
아우지 견제다 무조건 성공하는 거.
응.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와, 신기하네.
현재 쉬는 활작 소리 없어졌고.
짝집 다시 옴.
아, 이거 잡히면은 터지는데?
일단 커버는 했어.
오!
어그로 노미더. 디귿자.
오!
호재 까신 분 어디로 갔나?
그 근처에 있어요. 근처에 있어요.
아, 나한테 안 돼.
저 호재인데 어디에 계심? 아이, 나이스.
어그로 풀렸어요.
아우, 쉣. 토스 당했네. 씨.
아주 좋아.
이거 그거 없어요. 지수 없는 거예요, 호재.
그림자 비행 암흑이론 히로즈.
네.
그거 저 놓침. 저 짝집 가요.
나이스.
테이블님 쪽.
저 봤어요.
호재 쪽 오시면 힐 가능.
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올리고.
오! 뭐 이렇게?
응?
딱히 잘하진 않은 것 같아. 오! <laughs>
역시.
라고 하니까 누웠네. <laughs>
마법의 주문이었어. 음성인식 게임이라니까. 호재 쪽만 두 개 돌렸네. 갈고리 쪽에 세로로 뭉쳐있다. 발전기.
큰 집에 하나 있어요.
아하.
일부러 안 돌렸어요. 혼집 쪽 맨 끝에 하나 있어.
안도감 짓고 도망가야겠네.
가인님 어디 돌리세요?
저 큰 집 쪽 옆에 거 살짝 만져놨어요.
저 안도감 짓고 도망가요.
큰집 옆에? 그 맥 끝에 있는 거야?
예.
그거 돌리면 안 돼요.
예.
도망갔어요. 안도감 찍었음. 30초.
네, 제 쪽에 있어요, 아직.
아슬님이나 내가 교환해야겠는데. 일단 이거 돌리다가 앞이니까.
나 돌고 있는데.
아직 있어요, 제 쪽에.
안 그러면 끝나면 들어갑시다.
끝날 때 말해주세요, 오버라님.
끝났네.
끝났고, 저, 아이고, 걸리셨다.
그쪽에 일단 왔어요.
끝냅시다.
네. 다시 빼요. 다시 빼.
가인님은 안 오셔도 돼요.
네.
다시 제 쪽으로 와요.
제가 갈게요.
아우, 어려워.
나이스 매질.
나이스 매질.
후, 맞아줘.
이렇게 했고. 호재 가서 바로 하죠.
이거 노미더 좀
호재로 오세요, 셀린.
오케이. 가고 있어. 돌담 왔어.
응, 바로 해.
먼저 해줄게. 근데 포크레인이라 금방 누우시겠다.
네?
아, 계약.
안타까운 일이야.
호재 오시지, 암호기로 이제.
그러게. 돌담 돌아도 됐는데. 짝집 근처 도구.
짝지 왔어요.
짝집 어글인가?
아니요, 아니요, 버려.
나다, 발전기.
발전기 먹었다.
오케이.
가임님 어그로.
제가 토스, 제가 잡은. 아무거나 잡으면 돼요, 발전기 이제.
형님, 그만 던지세요. 무서워. 그만 좀 던지세요.
아이씨.
나이스. 환자 부순다.
아무거나 돌리면 되는데.
짝집 가요.
뭐라요?
가임님 조심. 노을님 무릎.
저 버렸어요. 저 버렸어요.
큰집 쪽에 하나 남은 거 돌리면 되겠다. 큰집 발전기 잡음.
응? 여기 있는데? 응.
평타 쳐야지. 따라와요. 저 소재 갑니다, 저.
네.
딱지 장전하러. 어디 돌리시지? 편집 건너편?
큰 집 뒤에.
편집 옆에.
도구 아예 노랫소리도 안 들려.
이제 슬슬 갈 거야, 이제.
조용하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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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끝났어요. 저기.
아직 하나 돌렸죠?
나이스. 딱지 옆에 제가 잡을게요.
아, 돌아야 돼. 6바퀴 돌 거야. 나 안 내려. 6바퀴 돌아. 나 안 내려. 안 내려. 6바퀴 돌 거야. 다 보여.
<laughs> 다른 데 보고.
6바퀴 돌 거야. 추격 끊겼어.
호재 쪽에 못 있어요.
둘 다 구구인데.
어? 열려버렸네. 씨.
아, 호재 쪽이 문이라고요?
네, 호재 바로.
호재도 문, 낚시도 문.
오케이, 호재 쪽으로 가는 중. 살 듯? 오, 내 화면 위로 도끼 던지시는데. 어이구, 가입님이 맞아주셨는데.
맞아. <laughs> 내가 맞아.
<laughs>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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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한 대 맞고.
스테고 to you.